2023년이 딱 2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12월 중순 한파가 몰아치고 있는 가운데 뜨거운 열정의 불꽃을 태우기 위해 오늘도 선수들은 코트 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제1회 부총리배 학교 스포츠클럽 혼합팀 전국 농구대회, 오늘 서울대학교에 위치한 종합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계를 맡은 캐스터 최기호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엔 정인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제1회 부총리배 학교 스포츠클럽 혼합팀 전국 농구대회 서울대학교에 위치한 종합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매산초등학교와 제주 인화초등학교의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ot clock 10초 올렸습니다.
네.
꽂힙니다.
<laughs>
득점! 스크린 올렸습니다.
그렇죠. 네.
꽂혔어요. 김현준! 네, 골 밑에서 득점 성공!
네.
수비수 흔들고 있습니다. 그대로 올라갔는데요.
네.
득점 성공! 꽂힙니다. 신인범이 또 한번 공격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또 올렸는데요. 또 한번 꽂혀요.
네. 이제 슛감을 좀 잡았네요.
네, 신인범 선수의 손끝이 날카롭습니다. 끊어냈어요. 신인범 오픈 찬스입니다. 마무리 신인범. 시간 2초 올라갔는데요. 꽂혀요. 그리고 동시에 경기 종료.
하하.
제주 인화초등학교와 수원 매산초등학교의 경기, 제주 인화초등학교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스코어 27대 23으로 제주 인화초가 수원 매산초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 진출합니다. 저희는 잠시 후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제1회 부총리배 학교 스포츠클럽 혼합팀 전국 농구대회, 오늘 두 번째 경기 상주중학교와 세종연합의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이곳은 서울대학교에 위치한 종합체육관입니다. 저는 캐스터 최기호, 그리고 도움 말씀에 정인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 두 번째 경기 상주중학교와 세종연합의 경기 펼쳐질 텐데요. 세종연합과 상주중에 먼저 라인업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주중학교는 12번에 김현창 선수, 그리고 7번에 아리운 볼드 선수, 그리고 4번에 권희준 선수, 34번 김민찬 선수, 2번 김찬호 선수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요. 그리고 세종연합은 5번에 전도진 선수, 6번에 최도영 선수, 7번 장준혁 선수, 8번 하시현 선수, 그리고 12번에 김기환 선수가 선발로 올라오겠습니다. 코너에서 올렸습니다.
네.
꽂혀요! 상주중!
역시 네, 엘리트 선수.
오른쪽에서 올렸는데요. 또 림 통과!
오. 자, 지금은 뭐 기습적인.
네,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대로 올라갔는데요. 김도현의 득점!
자.
네, 끊어냈어요. 속공 갑니다. 그대로 레이업 성공!
네.
자, 다시 스틸이에요.
네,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세종연합 완전히 쇼타임입니다. 득점 성공. 네, 연결됐고 올라갑니다.
찬스죠? 네.
꽂혀요. 석점.
네, 김현창이 나왔, 네.
왼쪽으로 올렸는데요.
네.
꽂혀요. 딥3. 신준환 역전합니다. 상주중 스코어 32대 31. 아, 세종연합의 기회입니다. 세종연합 레이업 성공.
네.
다시 동점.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올렸습니다.
허허.
꽂혀요. 상주중 앞서 나갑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네, 경북 상주중학교와 세종연합의 경기 박빙의 승부 끝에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네, 스코어 40대 36으로 세종연합이 상주중을 넉점 차로 누르고 승리를 가져갑니다. 제1회 부총리배 학교 스포츠클럽 혼합팀 전국 농구대회, 이곳은 서울대학교에 위치한 종합체육관입니다. 여자 초등부 결승전 앞두고 있습니다. 성남 수정초등학교와 온양 동신초등학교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최기호입니다. 옆에서 도움 말씀 주실 정인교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성남 수정초등학교와 온양 동신초등학교의 초등부 여자 결승전 앞두고 있는데요. 성남 수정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엘리트 선수들이 아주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양 초등학교 다 여초부에서는 강자로 군림하는 팀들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결승전 멋진 대결이 예상됩니다.
네, 그리고 이 성남 수정초등학교의 7번 이 허정원 선수가 눈에 띄는데요. 이 선수 허재 선수와 현주엽 선수를 뭐 혼합했다 이런 <laughs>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제가 중학교에서 이 선수 스카우트 하려고 굉장히 좀 열띤 그런 각축전을 벌이고 있다고 지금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네. 직접 공 몰고 갑니다. 전하연 수비수 피해서 레이업 성공.
스텝 빼고 잘했습니다. 네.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동점의 기회입니다.
네.
네, 동점 만드는 온양동신초.
자,
네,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또 한 번 레이업 득점!
오,
top에서 왼쪽을 바라봤습니다. 연결이 됐어요.
찬스예요.
올라갑니다. 득점!
찬스예요.
꽂아 넣습니다.
찬스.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호!
꽂혀요. 역전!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네.
온양 동신초등학교와 성남 수정초등학교의 여자 초등부 결승전 21대 20으로 온양 동신초등학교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초대 대회 우승을 가져갑니다.
네, 우승컵은 이제 온양으로 가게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온양 동신초등학교가 이번 대회 우승을 가져갔다는 소식을 끝으로 저희는 이번 경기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잠시 후 여자 중등부 결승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1회 부총리배 학교 스포츠클럽 혼합팀 전국 농구대회 여자 중등부 결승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서울 변동중학교와 광주 수피아 여자중학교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공을 놓쳤는데요. 따내고 갑니다. 전진합니다. 완전히 빈찬스 득점합니다.
오.
광주 수피아 여중이 먼저 득점을 성공합니다.
5초 남았어요.
네, 올렸는데요.
때려야죠.
딥 쓰리 득점 꽂혀요.
호! 호호호호.
지금 상황을 노려봐야 할 텐데요. 올렸습니다.
좋아요.
꽂혀요.
네. <laughs>
수피아여중 외곽에서 올립니다. 또 한 번 석점 꽂혀요.
호!
정지우 선수 오늘 외곽 슈팅 아주 날카롭습니다.
자, 이면서를 막아라.
네, 이면서 이면서 이면서입니다.
아하.
막을 수 없습니다.
됐습니다.
성공합니다. 동점 만드는 서울 번동중.
네.
Shot clock 3초, 1초 올렸습니다.
오!
석점 3포인트 꽂혀요.
자, 찬스예요.
뒤쪽에서 올렸습니다.
호!
3포인트 연결이 됐고, 오, 안쪽에 완전히 비었어요.
자, 찬스. 오!
노마크 찬스 역전 서울 번동중.
오! 멋진 패턴.
1초입니다. 1초 여기서 경기 종료.
오, 이변이네요, 이변. <laughs>
서울 번동중이 강원 광주 수피아 여자중학교를 상대로 스코어 26대 25 한 점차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번 초대대회 우승을 가져갑니다.
네, 대단합니다.